오늘은 6월 25일 6.25 기념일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살던 곳 중에 하나가, 제가 어렸을 때 이사를 많이 다녔는데 철원이라는 곳에 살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철원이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예, 강원도의 좀 북쪽에 이제 휴전선 있는 그쪽에 있죠. 철원에 살게 되면 사실 저희 좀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이 라떼가, 저는 사실 라떼를 좋아하지 않지만 그 이제 저랑 같은 나이 또래들보다는 조금 더 그 제가 있었던 곳이 시골이라서 옛날을 살았던 것 같은데, 그때만 해도 이 삐라라는 게 많이 있었습니다. 이 삐라가 뭐냐면 북한이 이제 자신들의 체제와 뭐 나라를 선전하는 어떤 전단지 같은 것들을 풍선이나 이런 게 이제 날려가지고 우리나라에 이제 뿌리는 거거든요. 그럼 제가 초등학교, 그때는 국민학교죠. 국민학교 때 그 이제 삐라를 주워서 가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뭐 5장인가 10장에 연필 한 자루씩 뭐 이렇게 줬었습니다. 경찰서에 갖다 주면 경찰서에 이렇게 연필을 쌓아놨다가 이제 하나씩 주시고 그랬거든요. 굉장히 많이 받았던 기억이 나요. 왜냐하면 그게 이제 보낸 사람의 뜻과 달리 보낸 분들은 이제 활짝 펼쳐져서 여러 군데 펼쳐지기를 원했을 텐데 한 군데 거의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찾으면 그냥 한 뭉탱이로 찾기 때문에 뭐 한 타스씩 받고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이 북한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만화 같은 이야기들, 그리고 무서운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실제로 김일성이라는 사람이 사람이 아닌 줄 알았어요. 괴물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 식으로 뭐 어떤 이미지화를 시켰어요. 얼굴은 당연히 빨간색인 줄 알았었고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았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굉장히 무서워했었고. 그런데 그렇게 이미지화하는 이유가 뭐였을까요? 원수였기 때문에 그랬겠죠. 우리나라와 전쟁을 통해서 뭐 지금도 그렇지만 한 30년 전 그때만 하더라도 실제로 6.25를 겪은 분들이 많이 살아계셨고, 이 북한 군인에 의해서 아버지나 형제 자매가 죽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용서하기가 어려웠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아주 유명한 가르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해라. 원수를 사랑해라. 원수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 뒤에 예수님의 말씀에 사랑할 만한 사람만 사랑하면 너희가 남들과 다른 게 무엇이냐? 너희가 내 제자라면, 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제자라면 원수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 여러분, 이게 오늘 말씀의 요약이겠죠. 여러분, 근데 이게 정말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 말을 여러분께 한번 나누었었는지 안 나누었었는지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저는 아주 오랫동안 마음속에 쓴뿌리처럼 가지고 있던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친구. 지금은 좀 해결이 됐는데, 제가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는 임원들을 했었거든요. 저희도 임원이 있지만 고등부에 임원이 있었습니다. 제가 뭘 했었냐면 체육부장을 했었습니다. 제가 운동을 좋아해서 체육부장을 해서 체육부장 연초였던 것 같아요. 이제 운동회를 하자고 그걸 체육부에 맡겼습니다. 그래서 그때 얼마간 예산을 받아서 이제 한 달 뒤에 있을 운동회를 준비할 시점이었는데 어떤 친구가 있었어요. 제가 있던 곳은 경상남도 김해란 곳이었는데 그렇게 시골은 아닙니다. CGV도 있어요. 네, 굉장히 무시하는 웃음인데. 네. 그런데 그 친구는 김해가 부산에 붙어 있거든요. 부산에 살던 친구입니다. 그런데 이제 원래 어렸을 때는 김해에 살았었기 때문에 이제 교회를 나왔던 친구죠. 근데 그 친구 오랜만에 교회에 와서 체육부원이 되겠다고 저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저랑 이제 동갑 친구였거든요. 그러면서 자기가 자기 집 앞에 체육상사 큰 게 있으니까 그 체육대회 하는 물건을 본인이 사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회에서 받은 예산을 그 친구한테 줘서 그 친구에게 이제 다음 주에 사오도록 했죠. 어떻게 됐을까요? 교회 안 나오는 거예요. 그 친구에게 제가 예산을 맡겨서 그 친구가 잠적했다는 것은 저와 그 다음에 제가 다시 예산을 받아서 집행해야 됐으니까 부장 선생님 딱 2명만 알았습니다. 제가 굳이 그 친구를 비난하고 싶지 않아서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뭐 핸드폰이 있는 시절이 아니라 삐삐가 있는 시절이었는데 뭐 삐삐 번호가 바뀌었는지 뭐 연락이 없어서 어떻게 연락할 방법이 없고 김해에 살지도 않기 때문에 그냥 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고3이 되고 거의 한 1년쯤 지났을 때 그 친구가 다시 나타났어요. 다시 나타났는데 저한테 사과를 했을까요? 전혀 모른 척하고 친구들이랑 너무 좋게 지내는 거예요. 부장 선생님은 그 사이에 바뀌셨어요. 저만 알아요. 그런데 제가 그때 야, 얘가 이러이렇게 했어 라고 얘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런데 그 친구는 저한테도 아무런 사과도 없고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는 제 인생의 감히 첫 배신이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 뒤로 제가 신학교에 가고 어떤 집회에 가던 그때 이런 거 많았거든요. 마음속에 쓴뿌리를 뽑아야 된다. 뭐 미워하는 사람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그러면 다 그 친구예요. 제가 떠오르는 사람은 다 그 친구인 거예요. 이게 나의 쓴뿌리구나 막 이렇게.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사실 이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처음 당했던 그런 일이다 보니까 정말 오래 걸린 것 같아요. 그런데 하물며 여러분, 원수가 뭡니까? 저는 한 번 그 순간의 일을 가지고 그 친구 용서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는데 원수가 뭐예요? 원수는 지금도 나를 공격하는 사람이에요. 용서를 구하지 않는 게 끝이 아니라 지금도 나를 비방하고 다른 사람한테 내 험담을 하고 나에게 안 좋은 일을 계속하는, 나의 앞길을 막는 사람이 원수입니다. 용서를 구하지 않아서 용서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요, 저를 공격하는 사람을 용서도 아니고 뭐 하라고 하십니까? 사랑해라. 그를 위해서 기도해줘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너희를 위해서 핍박하는 사람을 사랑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요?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본문 가르침을 주신 분이 여러분 누구신지 아십니까? 제가 이제 산상수훈 처음 이야기하면서 여러분께 말씀드렸는데, 산상수훈이 누구의 가르침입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이죠. 예수님이 직접 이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원수를 사랑해라. 자, 우리가 누군가의 가르침을 받으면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당신은 잘 하십니까? 그렇게 하실 수 있으세요? 라고 물어볼 수 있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 그렇게 하셨어요. 예수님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예수님 죄가 없으셨죠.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냥 못 박은 것도 아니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조롱해요. 비방해요. 침을 뱉습니다. 괴롭혀요. 놀리고. 그런데 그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여전히 비방하고 조롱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셨거든요. 뭐라고 기도하셨냐면, 아버지, 저들은 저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돌아가셔요. 뭐 반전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돌아가셨어요. 예수님 죽기까지 사랑하고 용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할 말이 없어요. 아, 예수님께서 사랑하시고 원수도 사랑하라 그러셨고 원수를 사랑하셨으니까 아, 진짜 예수님은 대단하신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할 말은 없는데 너무 어려운 거죠. 우리에게 사랑을 주세요 라고 간구할 때가 있죠. 저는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제 안에 참 사랑이 부족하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예수님의 이 이야기를 듣고 제가 특별히 이제 목회자가 되기로 결단했을 때, 저는 목회자가 되기로 결단한 게 언제냐면, 여기 지원이 오늘 와 있는데 군대에서 소명을 받았거든요. 근데 여러분, 군대에 사랑할 만한 사람이 <laughs> 많을까요? 미워할 만한 사람이 많을까요?
대단합니다. 아, 놀라워요, 진짜. 거기는 놀라운 곳입니다. 대단히 훈련을 많이 시켜주는 곳인데요. 그런데 이제 목회자가 되기로 결단하고 나니까 너무 부담이 많이 오는 거예요. 그때 묵상하던 본문이 바로 이 본문이거든요. 산상수훈 본문. 그래서 제가 이제 기도하러 가서 예배 준비하러, 제가 그때 군종이었거든요. 교회에 이제 기도하러 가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저는 어느 날 하나님의 사랑이 제 안에 벅차오를 줄 알았어요. 갑자기 막 너무 사랑스러워 보이는 거죠. 너무 좋아 보이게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러지 않더라고요. 여전히, 아니, 제 생각으로는 오히려 더 미워할 만한 일들이 점점 생기는 거예요. 제가 갑자기 왜 저러지? 뭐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 혹시 영화 중에 꽤 오래된 영화라서 잘 모를 텐데 에반 올마이티라는 영화 혹시 아세요? 이 얘기도 한번 한 것 같기도 하고, 에반 올마이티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브루스 올마이티라는 영화의 이편격인데, 브루스 올마이티는 짐 캐리 주연의 영화였고 짐 캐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이야기였죠. 에반 올마이티는 에반이라는 그 1편에 나왔던 악역 사람인데, 에반이라는 사람이 노아처럼 되는 거예요. 막 노아가 돼서 방주를 짓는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한번 영화를 보시면 좋고요. 굉장히 좀 약간 기독교적인 영화인데, 그때 그 영화의 초반에 이 에반이라는 정치인인데요. 정치인의 아내가 자신의 집 안에 하나 되는 게 없고 사랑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밤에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가족이 사랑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합니다. 사랑으로 뭐 하나 되게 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기도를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스토리가 진행이 되는데, 스토리가 어떻게 되냐면 에반이라는 사람이 이제 노아처럼 방주를 짓는 거예요. 사람들이 전부 다 저 사람 거짓말장이다, 무슨 비가 온다 그러냐 막 이러면서 다 따돌리고 등을 돌립니다. 뭐 몇 가지 사건이 지나서 가족들도 이제는 에반이랑 더 이상 같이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아이들 셋을 데리고, 노아가 원래 셈, 함, 야벳 맞나요? 이 세 명의 아들이 있거든요. 여기도 아들 셋이 있어요. 아들 셋을 데리고 아내가 친정으로 가는 길인데요. 그 길에 휴게소 같은 데를 들려서 식사를 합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웨이터로 그 서빙을 보시는 어떤 분으로 하나님이 등장해요. 하나님이 웨이터로 등장합니다. 그래서 그 아내에게 물어요. 어디 가시는 길입니까? 그래서 아내가 그냥 웨이터인 줄 알고 편하게 대답을 하죠. 이런 일이 있어서 이렇게 간다고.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지 않습니까? 근데 맞다고.
이게 사랑할 수 있는 기회지 않느냐. 가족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아니겠느냐. 하나님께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셔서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줬는데 왜 그 기회를 뿌리치고 떠나느냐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그때 그 영화를 보면서 굉장히 좀 충격을 받았어요. 이제 전역하고 좀 있을 때였는데, 아, 기회를 주시는구나. 사랑할 수 있는 시간과 장소를 주시는구나. 우리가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그 사랑하는 장소로 인도하시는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사랑이 없을 때, 우리가 원수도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하지 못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여러분께 어떻게 하실까요? 갑자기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실까요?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까요? 만약에 여러분이 저의 안에 용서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해 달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갑자기 뜬금없이 용서할 수 있는 생각을 주실까요? 아니면 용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까요? 아마 기회를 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는 언제나 미워할 만한 일이 일어납니다. 용서할 만한 일이 일어나고요. 사랑하지 못할 만한 일이 일어나요. 왜 일어날까요? 아마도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키시려고 그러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뭔가 달라야 된다고. 이 세상 사람들과는 뭔가 달라야 되지 않겠냐고 이야기하세요. 저 뒤에 성경책 저쪽 뒤쪽에 보면 요한 1서라는 책이 있는데요. 요한 1서는 요한이 쓴 첫 번째 편지라는 뜻이죠. 요한이 자기가 쓴 첫 번째 편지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 사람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지금 손을 얹으라는 건 아니고요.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사람인가요?
우리가 오늘 좀 기도할 텐데 하나님 저희에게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거거든요. 우리가 기도하고 결단하고 이제 사랑해야지, 하나님의 사람인데 사랑해야지 라고 돌아갈 때 아마 여러분 앞에는 똑같은 상황이 펼쳐져 있을 겁니다. 똑같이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 펼쳐질 거예요. 여러분을 괴롭히던 사람은 여전히 괴롭힐 거고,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사람은 여전히 힘들게 할 겁니다. 변하는 건 뭐예요? 우리의 선택이겠죠. 우리는 어떻게 그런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단순합니다. 여러분, 답은 항상 어렵지 않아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어떻게 보는가 이죠. 제가 어떻게 그 서두에 말했던 친구를 좀 쓴뿌리를 어느 정도 뽑을 수 있었을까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았어요. 내가 하나님이 그 친구를 볼 때 어떻겠니? 라는 거였죠. 그때 제가 무슨 말씀을 묵상하고 있었냐면 작년 초에 저희가 나눈 말씀인데 요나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요나서에 보면 요나서 4장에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렇게 얘기하세요. 너는 네가 키우지도 않고 심지도 않고 그랬던 박넝쿨을 아꼈는데, 요나 아시죠 여러분? 박넝쿨이 요나에게 그늘을 선사해 주다가 벌레 때문에 죽었잖아요. 막 요나가 하나님한테 엄청 화를 냅니다. 왜 이 박넝쿨 죽였냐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는 네가 심지도 않고 재배도 아니한 박넝쿨을 이렇게 아꼈는데 나는 저 니느웨에 있는 12만여 명의 사람을 얼마나 아끼겠냐. 내가 하나하나 지었는데 내가 저희들의 손가락도 내가 짓고 눈도 내가 만들고 죽어있을 때부터 생명을 불어넣는 것까지 내가 직접 했는데 나는 그 애를 얼마나 사랑하겠니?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악한 사람도 하나님이 보시는 시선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의 눈으로 보기에는 사랑할 수 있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쉽지 않겠죠. 어려운 일이겠지만 여러분, 그 목표를 가지고 지금부터 여러분 사랑하며 사시길 바래요. 여러분, 하나님을 닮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는, 왜 이렇게 아멘이 미리 포기하는 건가요? 여러분, 하나님을 닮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겁니다. 여러분이 계신 곳에 평화가 임하고 여러분이 걸어가는 곳이 하나님의 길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을 환하게 비추는 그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하는 우리 청년들이 다 되시길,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찬양팀 나와주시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제 어떤 일을 일으키실까요? 사랑하겠다 결단하고 주님 마음 내게 주십시오 결단하며 찬양하고 이제 세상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세상을 여러분께 펼쳐 주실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은 세상이에요. 똑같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달라지시길 바랍니다. 무엇으로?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똑같은 상황에서 다른 선택을 하는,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새로운 선택을 하는 우리 청년들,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